다시 한번 더 봐보자. 한 번 더.
어? 콜레트 있어!
뭐 어디에?
봐봐, 책에 있잖아. 있었다니까. 점프할 때 잘 봐. 자, 점프! 아, 자, 점프!
아, 겨드랑이 여기!
<laughs> 그렇지!
여기! 우리 X 등짝에 X, 고양이 눈깔 X, 카멜레온 눈깔 X.
우리 그냥
<laughs> 안녕하세요, 브롤아빠입니다. 오늘 유현행이 신기한 게 있다 그래서 뭐죠?
브롤로한테는 X자가 있다는 것입니다.
뭐죠?
자, 니타 눈에 자 있고요.
아, 여기 니타 눈에 저 X자?
네.
진짜 그렇네? 또 딴 데는 없나? 에이, 근데 니타 얘한테만 있는 거 아니야?
그럼 내가 준비하지도 않았지요?
오, 그럼 한번 보자고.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 여러분들이 찾은 거 있으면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뽀잉. 자, 콜트는 정면 턱에 X자가 있고, 그리고 불은 여기네. 이 장화에 X자 있었어, 그지? 브록은 어디 있지?
선글라스 옆에랑 로켓 앞에 있어.
오, 맞네.
그리고 엘프리모는 복면 뒤에 있어.
오, 맞네. 아, 아빠 발견한 또 있어.
뭔데?
여기 배꼽에 X.
아, 그건 아니잖아.
<laughs>
<laughs> 자, 발리는 병.
딱 보이네.
그리고 여기 귀 쪽?
아, 귀. 그래, 저것도 옆으로 보면 X야.
발리는 로봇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. 그 다음 제시. 가방에 있다.
<laughs> 진짜. 그리고 다이나마이크도 볼까? 아, 얘는 여기 보이네, 옷에.
맞아.
가운데.
뭐 다른 데는 없네. 그리고 틱은 이마랑 여기 배지 같은 거기 눈이랑 다리 너무 귀여워.
옆에도 두 개.
다리에도 있어.
<laughs> 다리가 참 보잘것없구만.
<laughs> 나뭇가지 같아. 나뭇가지.
근데 진짜 신기하다. 이게 왜 이럴까?
그 다음 8비트. 8비트는 뒤에 있었던 것 같은데.
뒤에, 옆에 있다, 여기. 단추.
옆엔, 아니 그건 하나 있는 모습이고 뒤에도 있고, 콘센트에도 있다.
콘센트에 콘센트. 그리고 리코도 한번 보자. 리코는 총에 있고. 그래, 등.
등에도 있고.
넘버.
<laughs> 그리고 대릴은 여기 쇠 같은 거에 있고 모자에도 있고 총에도 있었어. 그리고 페니는 얼굴 가리는 거랑 벨트, 총, 가방에 있었어.
그러네. 얘 많다. 거스 한번 보자. 거스는
거스는 없는 것 같은데?
아빠 찾았어.
뭔데?
잘 봐. 두 눈 똑바로 뜨고.
응?
짜잔! 손가락!
뭐야? 아니 잠깐 뭐야?
<laughs>
그 다음은 보인데.
보 여기 신기하다. 지금 안 보이는데? 봐봐. 잘 봐.
응?
활 잘 봐. 봤지?
와우, 매직.
와우. 매직인데 매직.
팸은, 여기에도 있고, 미니백.
단추.
프랭크는, 망치에 있다.
아, 있네. 아, 신기하다. 왜 이렇게 다 있지? 뒤에도 있어. 비비는 아빠가 해볼래.
응, 알았어.
일단은, 빠따. 그리고, 여기 뭐야, 여기 공.
오!
까만 공 여기. 그리고 여기 방아쇠에도 X 있다. 다음에 에드거 한번 볼까?
우와! 티셔츠에도 있어.
야, 이거 정면에 장갑도 있고 완전 파티인데, 이거?
그러게. 우와! 등에도 있었어. 나 진짜 몰랐어.
아, 진짜 이거 뭐 있다.
자, 보니는, 뭐야? 이빨에 있다.
어디, 어디?
이빨 여기 있잖아. 그, 뿅 나가는, <laughs> 보니가 타고 있던,
아, 저 대포? 다시 한번 보자. 다시 한번. 오! 오!
그렇지, 진짜 그렇지.
오, 오케이, 오케이.
자, 그 다음은 콜레트. 콜레트는 뭐, 없는 것 같은데?
일단 한번 봐보자. 일단은 쭉 돌려보면서, 머리띠도 아니고, 노트의 펜도 별 모양이지. 다시 한번 더 봐보자. 한 번 더.
콜레트 있어!
뭐, 어디,
봐봐, 책에 있잖아. 책.
책? 다시 한번 보자. 어? 야, 저기에 숨겨져 있었단 말이야?
그리고 벨은 잘 아니까 아빠가 해봐.
아, 저 있네. 이마에 흉터. 그리고,
장갑에 있다.
장갑에. <laughs> 맞아, 맞아.
없는 것 같은데, 이제. 쌤! 쌤은
야, 쌤은 뭐, 완전 X 괴물딱지인데, 이거?
멜빵 바지에 있고, 그 철갑 그거, 철 그거, 여기에도 있고, 탱크, 물고기 눈에 있고, 그 다음에 상처 그거 밴드 붙여있는,
여기에도? 아, 그러네, 그러네. 얼굴 스티커. 얼굴 스티커. 타라 한번 보자. 이거 찾는 재미가 있다고.
타라는 없는데? 아무리 봐도. 응, 카드는 없어.
카드 모양 X 아니지? 아, 분명히 X 남겨놨을 것 같은데. 여기 있지롱. 다리 X.
<laughs> 이게 뭐야? 미스터피는 뭐, 스키크는, 여기 벨트에, 여기 가방에도 있다.
오케이. 걸렸어.
오케이, 딱 걸렸어요. 팽은, 신발에 있는 것 같고,
신발이 없어. 엉덩이, 엉덩이.
엉덩이 바지 주머니.
오케이, 좋았어.
자, 이분은 뭐 딱히 꾸민 게 없어서 없을 것 같은데.
밑에, 밑에. 아, 밑에 이것도 아니네.
맞아. 이 밑에는,
어?
저 뭐야, 안에 귀여워. 스티커 자기 거 붙여놨어.
너무 귀여워.
<laughs> 아, 이브는 없는 것 같다.
오티스는 귀 쪽에 있는 것 같고, 여기 바지에도 있고,
앞에도? 뒤에 밸브도 십자가야.
버스터는 옷 뒤에 있다.
오케이. 발견.
오케이.
딱 걸렸어.
<laughs> 그 다음 RT. RT는 뭐 딱히 없을 것 같은데.
알티 저 뒤에가 좀 의심스러워. 아까 튀어나왔을 때 있지, 앞으로.
응.
딱 처음에 골랐을 때 튀어나온 그 뒷모습에 뭐가 있는 것 같아.
맞아.
한번 봐보자, 잠깐만.
그래.
자, 튀어나왔을 때, 아, 아니네.
우리가 오해한 거였어요.
봐봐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었어.
아니야. 더그는 목 뒤에 있고.
오케이.
근데 왜 풍선으로 만들어진 건가?
아, 저기 바람 넣는 구멍이 있어.
자, 그 다음은 찰리입니다.
어?
찰리는 거미에 있고, 그 다음에 머리 줄 거미 표시되어 있는 여기 있잖아. 저 리코는 여기 옷, 여기 그 후려치는 그 여기 있잖아.
<laughs> 마이크봉 나사.
스파이크 있어?
뭐, 없는데 뭐. 어디, 어디?
있었다니까. 점프할 때 잘 봐. 자, 점프! 아, 점프!
어? 아, 겨드랑이. 여기!
<laughs> 그렇지!
여기!
내가 맞다 그랬지? 크로우입니다.
딱 보이네.
그러게.
부리 X.
우리, 그냥.
등짝에 X.
근데 왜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거야?
고양이 눈깔 X.
<laughs> 레오는 뭐 딱 봐도 알죠.
카멜레온 눈깔 X. <laughs>
근데 코델리우스는 뭐 딱히 없을 것 같긴 한.
어? 봤어.
마개랑 여기,
신발, 신발, 신발.
신발에 있었고, 여기 꼬맨 것도 있다. 인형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.
아하, 장갑, 장갑.
장갑.
아, 근데 진짜 신기하다. 어떻게 다 이렇게 X가 있냐?
자, 오늘은 브롤러의 숨은 X 찾기를 해봤는데요. 어때요? 재밌으셨나요?
너무 재밌었어.
그럼 안녕!
<laughs> 이렇게? 안녕!
<laughs>